안녕하세요, 바약사입니다. 네, 오늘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. 네, 별 사고 없이 즐거운 시간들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내일부터는 이제 또 직장 다니신 분들은 또 출근하셔야 되잖아요. <laughs> 네, 급 현타 오지 않도록 마음 관리 좀 잘 하셨으면, 예, 좋겠습니다. 저는 연휴 동안 산행을 가지 못했어요. 이제 계획을 좀 잡아놓고 있었는데, 갑자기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갑자기 뭐 삐끗하진 않았는데 산행을 너무 심하게 이제 하다 보니까 장화 신고 막 이제 울퉁불퉁 그런 곳을 다니다 보니까 요 이제 이 복숭아뼈라고 그러죠. 그 밑에 연골이 많이 부었어요, 지금. 뭡니까? 응급실을 좀 갔다 왔는데, 별다른 그런 처치를 못 받고 왔어요. 이게 이제 정형외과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. 근데도 아이고, 제가 누굽니까? <laughs> 잠깐 산에 좀 다녀왔어요. 이런 발가락 끝부분이 이렇게 시퍼렇게 멍들었잖아요. 여기 이제 그 장화 이렇게 막 부딪히면서 이렇게 멍이 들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발톱을 잘 깎고 다니는데, 여기 보시면, 아이고, 예, 제가 좀 또 엄살 부리는 것 같은데, 요 보십시오. 이렇게 하고 이쪽은 이제 이렇게 안 붙어 있죠. 이쪽만 지금, 막 통증이어가지고 막. 아무튼 이렇게 보내면서 오늘 잠깐 산행한 거 이렇게 좀 올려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해봅니다. 자, 좀 해볼까요? 1번부터 1, 2, 3번입니다. 좀 빠르게 설명을 해볼게요. 이제 보면 배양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왜 그러냐면 얘네들을 제가 가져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제 확대를 좀 해볼게요. 예, 조그만한데도, 예, 이제 조금 올라오면 지금 신화철 잘 올라온 시기거든요. 빠르게. 근데 이제 고라니가 잘 터는 시기예요. 그러면 이제 조금 딱 잘라 먹어요. 중간 부분. 딱 이런 중간 부분 쭉 잘라 먹으면, 얘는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죠. 이런 것들이. 그래서 보이면 보이는 대로 이제 지금은 좀 가져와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뭐 다음에 가서 또 좀 자란 다음에 캐와야겠다 그러면 좀 또 늦어요. 보면 얘는 뿌리 하나가 조그맣게 하나 있어요. 자, 사이즈 딱 요만밖에 안 합니다. 자, 요만 아주 작은데 이제 스타일이 좀 잡혀 있죠. 이렇게 입변인데 아무튼 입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뿌리 하나가 내렸고 이쪽도 뿌리가 있죠. 조그맣게 이제 생강근이 이제 그대로 해서 이제 철사로 해서 이렇게 숨통을 틔어주면 얘가 죽지 않고 잘 살 겁니다. 조금 그러니까 배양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저한테 문의를 하시고, 배양에 좀 자신이 있으신 분들이 가져가면 좋긴 하겠죠. 그래도 뭐 초보분들도 이런 것도 한번 배양을 해 보시는 것도 이제 배양 실력이 아마 늘어날 겁니다. 저하고 같이 한번 배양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자, 요렇게 두 번째, 1번 두 번째고요. 까랑까랑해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입변에 까랑까랑하고요. 예, 새 잎장. 그리고 1번 세 번째, 얘도 역시 이렇게, 얘들은 이제 세 가닥 잘 내렸기 때문에 뭐 배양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걸로 보입니다. 자, 잎장 넓이가 있어요. 위쪽으로 갈수록 이렇게 좀 날카로운 부분이 있는데 까랑까랑해요. 자, 스타일이 좀 잡혔죠. 이렇게 새 잎장에 이제 속입장이 완전히 올라왔기 때문에 자, 이런 것들을 한번 배양해 볼 만합니다. 자, 네 번째, 1번에 네 번째 얘는 이렇게 세 가닥이 내렸고 이제 이대로 이제 생강근 해서 보낼 텐데요. 이것도 뭐 자신이 없으면 저랑 같이 저 문의를 하게 가면서 이렇게 하시고요. 뭐 또 잘 하신 분들은 잘 하시겠죠. 자, 여기 속입장 하나 있고 새 잎장, 양쪽 떡잎은 빼고 새 잎장입니다. 이렇게 이제 떡잎은 마르는 떡잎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립니다. 이렇게 까랑까랑하죠. 네, 잎끝 마무리도 약간 환엽변에. 자, 이렇게. 예. 자, 뿌리가 아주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 세 가닥이 딱 이제 삼각형 모양으로 딱 내리는 것이. 예. 자, 이렇게 해서 1번 4촉에 5만원입니다. 자, 2번 설명해 볼게요. 2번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이 표면 입장, 세 잎장에 이렇게, 예, 환엽변. 자, 약간 까랑까랑한 면이 있고 실물 사이즈가 이렇고요. 자, 이 정도. 예. 그 다음에 2번 두 번째, 얘는 좀 작습니다. 작은데 이제 이렇게 뿌리가 잘 내렸어요. 얘도 역시 뭐 생강근 잘라내도 상관없겠지만 생강까지 다 보내드릴게요. 생강근 처리해 달라고 그러면 제가 생강근을 좀 잘라내고 나머지 톱시페스트 처리하면 배양하는 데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. 자, 사이즈, 실물 사이즈 이렇고요. 새 잎장입니다. 새 잎장에 요 정도 사이즈가 아주 작죠. 네, 속입장이 많이 빠졌죠 지금. 그렇기 때문에 스타일이 잡혔다. 자, 목대는 아주 좀 가느다랍니다 하기는. 자, 2번에 세 번째, 얘는 이제 두 촉짜리인데요. 1대 2대 1대에서는 이제 이렇게 보시면 입장은 얇은데 이렇게 환엽변으로 돼 있죠. 이렇게. 자, 세 입장, 두 입장인데요. 두 입장이네요. 1대째가 두 입장이었네요. 자, 그 다음에 2대째 올라오면서 이렇게 새 부리 형태의 그런, 네, 형태를 띠고 올랐어요. 이렇게. 이제 근데 벌브가 똑바르게 올라왔죠. 예, 여기서 벌브가 틀어지면은 별 의미 없다고 그랬습니다. 이 벌브 쪽이 꺾이거나 휘거나 그러면 별 의미가 없다. 예, 발전성이 좀 많이 떨어진다. 죽은 부분 톱시페스트 처리해 드립니다. 그 다음에 2번, 네 번, 2번 네 번째, 네, 얘는 이제 나사변 형태를 하고 있죠. 이렇게 비비 꼬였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렇게 비비 꼬였습니다. 자, 벌브를 보시면 흰 흔적이 없죠. 그러면서 베베 꼬였어요. 이런 것도 도화변의 한 형태라고 말씀드립니다. 자, 얘는 어차피 뿌리가 아주 잘 내렸기 때문에 뭐 한 촉짜리, 예, 생강촉 한 촉짜리입니다. 1대째. 예. 그렇기 때문에 선정을 해서 올려봅니다. 이렇게 해서 2번은 4만원 하겠습니다. 4만원. 자, 3번. 3번. 자, 역시, 자, 뿌리 한 가닥에 이렇게 생강근 있고요. 자, 이렇게 스타일이 좀 잡혀 있는 춘란입니다. 좀 목대가 좀 작죠. 하긴 하지만, 자, 스타일이 잡혀 있는 춘란. 자, 환엽변에 네, 까랑까랑. 그 다음에 두 번째, 3번의 두 번째, 얘는 이렇게, 예, 입장이 세 입장, 네, 세 입장에 이렇게 생겼어요. 요런 게 저는 눈이 좀 가더라고요. 예, 끝 마무리가 이렇게 좀 날카롭긴 해도, 자, 요렇게, 예, 약간의, 요런 거는 색감이 살짝 느껴지긴 합니다. 뿌리 상태 보시고요. 뿌리 상태. 이제 여기 뿌리 한 가닥이 또 조그맣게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. 이제 생강근 있고, 그 다음에 세 번째, 3번 세 번째, 이렇게 두 가닥에 생강근 살짝 붙어 있고, 이렇게 목대가 좀 가느다랍니다. 역시 이렇게 입변입니다. 예, 두 입장 입변. 그 다음에 4번에 네 번째, 네, 역시 얘도 뿌리 한 가닥이에요. 그러니까 얘네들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, 고라니가 탄다고 그랬잖아요. 조금 올라오면 여기를 또 이 중간 부분 잘라 먹어버려요. 아예 통으로. 그렇기 때문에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. 그럼 그 다음에 또 올라오면 다행인데 고사를 한 경우가 많습니다. 예, 말씀드렸다시피 산행에서도 이렇게 생겼거든요. 새 입장, 네, 요런 상태. 예, 생강근을 붙어왔기 때문에 얘네들은 잘 삽니다. 네, 한 입, 뭐 뿌리가 한 가닥이라도. 자, 요렇게 요 정도 사이즈. 네. 그리고 마지막, 네, 3번의 네 번째, 얘는 새 잎장에 길이가 너풀거리면서 좀 얇아요. 그러면서 환엽변, 네, 이런 형태 환엽변. 자, 이렇죠. 이렇게 환엽변, 새 잎장 환엽변 1대째, 그 다음에 2대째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자, 이런 상태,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올라왔어요. 이제 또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마 초고수님들도 제가 좀 전에, 예, 집에 가져오면 무조건 춘란들은 짧아지는 경향이 있다. 네. 그 무시 못할, 아니, 전혀 그거에 대해서는 아마 동의를 하실 겁니다, 고수님들. 자, 얘도 산지에 있을 때는 요런 정도로 이제 길게 이렇게 올라왔지만, 좀 음지 쪽에서, 근데 집에 가져오면 짧아지면서 환엽변 형태를 하고 있을 겁니다. 예, 그러면서 이제 얘가 꽃도 기대가 되고, 네, 또 여배품으로도 기대가 되는 그런 환엽변 그런 춘란으로 보여집니다. 자, 이렇게 다섯 촉에서 3번 5만원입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을 <laughs> 좀 마련해 봤습니다. 정말 산에 가고 싶어서 진짜 아우 막 이제 좀 주셨는데, 아이고 다리 요거 때문에 뭐 지금 뭐 어제 그제까지 이제 이틀 동안 저기 응급실 막 주시고 막 그래가지고 응급실 다녀오느라고, 오늘 잠깐, 예, 산에 갔다 왔고요. 네, 이 두 촉은 저번에 해서 이제 제가 그 토시페스트에 담가놔서 엄청 튼튼하죠. 뿌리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판매 영상 또 이렇게 촬영해 봤습니다. 항상 네, 배양에 대한 문의 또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, 문자 언제든 환영입니다. 자, 여기까지 촬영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